스마트폰 2025년에도 여전히 우리 곁에 있겠죠? 단순한 통화 기능을 넘어 AI 비서 앱으로 무장한 스마트폰은 여러분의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오늘은 2025년 여러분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줄 AI 비서 앱 활용 꿀팁을 대방출할게요. 귀 쫑긋 세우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첫 번째, 매일 아침 챗GPT에게 오늘의 운세를 물어보세요. 오늘 하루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AI가 속 시원하게 점쳐줄 겁니다. 재미는 덤, 물론 너무 맹신하진 마시고요. 찡긋. 두 번째, 구글 어시스턴트, 캘린더, 지메일 연동은 기본. 이제는 오늘 미세먼지 농도 묻는 것도 잊지 마세요. 건강이 최우선이니까요. 반복 일정 자동화 기능 진짜 유용합니다. 세 번째, 업무 효율 끝판왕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엑셀, 워드, 아웃룩. 이제 AI가 알아서 척척. 야근 이제 안녕. 칼퇴근 보장, 웃음 보고서 작성 코파일럿에게 맡기세요. 진짜예요. 네 번째, 애플 시리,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워치 사용자라면 무조건 써야죠. 특히 애플 홈킷 연동, 시리야, 불 꺼줘. 한마디면 끝. 스마트홈 어렵지 않아요. 다섯 번째, 감성 충전, 레플리카. 외로울 땐 레플리카에게 말 걸어보세요. AI 친구가 되어줄 겁니다. 힘든 일, 고민, 뭐든지 털어놓으세요. 위로와 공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여섯 번째, 회의 요약은 이제 오터에게 맡기세요. 아터 AI. 실시간으로 회의 내용을 요약해주는 놀라운 기능. 회의 후 정리할 필요가 없어요. 시간 절약 확실합니다. 일곱 번째, 노션 AI. 메모, 일정, 프로젝트 관리. 올인원 앱. 회의록 요약, 문서 생성 기능은 진짜 혁신적. 생산성이 2배, 3배 쑥쑥. 안 쓸 이유가 없겠죠? 여덟 번째, 외국어 학습. 이제 AI 번역으로 해외 자료 검색도 문제 없어요. AI가 실시간으로 번역해줍니다. Language master 꿈이 아니에요. 아홉 번째, 렌사 AI. AI 프로필 사진 유행이잖아요. 렌사 AI로 인생샷 건지세요. 친구들에게 자랑하는 재미 쏠쏠할 겁니다. 열 번째, 스마트 조명. AI 비서와 연동. 음성 명령으로 조명 제어. 분위기 있는 밤, 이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로맨틱한 분위기, AI가 책임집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AI 비서 앱들 어떠셨나요? 2025년 이 앱들만 있다면 여러분의 일상이 180도 달라질 겁니다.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고 스마트한 미래를 경험하세요. 후회는 절대 없을 겁니다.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